이 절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육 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오늘도 주어진 하루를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주신 의의 종으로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가끔씩 자신의 과거가 화려했음을 자랑삼아 말씀하는 그런 분들이 있죠. 나의 과거가 이러했고 저러했다고 말씀합니다. 과거가 화려했던 것은 좋은데 지금은 어떠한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게 문제죠. 우리에게 있어서 과거도 중요하지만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정말 중요하죠. 과거에 얽매여서 지금을 제대로 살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인생을 제대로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과거는 추억으로 간직하되 과거에 얽매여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과거의 율법, 그 율법에 얽매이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사역하던 당시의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필사적이었습니다. 열심히 율법을 지키고 따라야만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열심히 율법을 지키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조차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를 믿음으로써 모든 성도들은 율법에서 벗어나게 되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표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우리는 이제 율법에서 벗어났습니다. 더 이상 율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본문에서 율법을 남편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남편이 죽으면 더 이상 남편의 법에 매여 있지 않고 다른 데 시집가도 상관이 없지 않냐고 반문하는 것이죠. 아니, 질문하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덕분에 남편이었던 율법에 대하여 죽었고 더 이상 율법에 매여 있던 것에서 벗어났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율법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죠. 다만 죄의 속임수 때문에 생명에 이르게 할 율법이 모든 사람들을 사망에 이르게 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깨닫게 되는 유익이 있기에 율법을 악하다고 말할 수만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죄가 율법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태어나면서부터 생각하는 것이 악한 우리들 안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율법을 알게 되면 율법이 우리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을 죄라고 규정하기 때문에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해주며 율법도 꼭 필요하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율법이 탐내지 말라고 말했기 때문에 내 안에 탐내는 마음, 즉 탐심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율법이 탐내지 말라고 말씀하지 않았다면 탐내는 마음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한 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기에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율법을 통하여 죄를 깨닫고 율법에서 벗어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어떠해야만 할까요? 육 절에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리스도인들은 이제는 영의 새로운 것, 즉 복음 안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인간이 결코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 율법의 조문 하나하나에 매여 있지 말고 예수님의 은혜로 주어진 참된 복음 안에서 자유를 얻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자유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구원받은 우리는 영의 새로운 것, 복음으로 주를 섬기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의 헌금함 앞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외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미 율법에 얽매여 있었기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자유롭게 하는 진리의 복음을 들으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사도 바울도 율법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새로운 것, 즉 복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며 즐거움으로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얽매인 자가 아니라 자유로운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족을 위해 일할 때 즐거움으로 일하시고 또 내 가족들을 향한 사랑으로 일해야 되겠지요. 직장이나 일터에서 일할 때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 일하시고 교회에서 일할 때에도 의무가 아니라 내게 사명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즐겁게 일해야 되는 것이죠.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도 내게 주신 사명이니 기뻐하며 기도해야 되지, 예, 의무감으로 하는 것은 아니죠. 은혜 가운데 즐겁게 일할 때, 은혜 가운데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자유와 기쁨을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을 믿고 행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 재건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이제 더 이상 율법에 얽매여서 의무감으로 감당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런 행동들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복음 안에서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로, 그 은혜로 기쁜 마음으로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감당해 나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율법에 사로잡혀서 아버지 하나님 의무감으로 감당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그 은혜의 복음을 따라서 자유롭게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일들을 너희 감당해 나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 어떻게 살고 있는가 중요하듯 율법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은혜를 가지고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으로 모든 일을 자유롭게 행하게 하소서.
둘째, 율법 속에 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죄는 태어나면서부터 사람 안에 있는 것이요. 사람 안에 있는 죄가 죄로 깨닫게 해주는 것이 율법임을 알고 율법을 소홀히 여기지 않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인격적 만남에 집중하기보다 다른 것에 집중하고 다른 것에 신경을 쓰는 일이 없게 하심으로 온전한 예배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롯이 재앙 가운데 미처 피하기가 어려움을 느끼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심으로 성도의 가장 큰 힘은 바로 기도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삶 속에서 있다가 없어질 것에 대해 소망을 두지 않게 하시고 거기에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늘에 소망을 두며 영원히 있을 것에 집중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